안녕하세요. 항공기계설계학과 4학년 백광우입니다. 저는 이번 동계방학 때 한국승강기안전공단의 현장 실습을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지금부터 저의 8주간의 현장 실습을 여러분께 공개하려고 합니다. 현장 실습 업무 같은 경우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졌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무실 업무, 두 번째로는 직접 현장에 나가서 체험하는 부분, 세 번째로는 공단과 승강기 이론에 대한 교육적인 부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졌습니다. 사무실 업무 같은 경우에는 고객 전화 상담과 화상회의 준비를 도맡아 하였습니다. 고객과 상담을 하기 위해서는 미리 많은 정보가 필요한데 처음에는 많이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많이 어려움이 있었는데 계속 모르는 것을 물어보고 메모하면서 잘 적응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또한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회의가 화상회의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원활한 회의를 위해서 미리 준비하고 세팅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현장 체험 같은 경우에는 직접 현장에 나가서 승강기 안전검사를 직접 경험해 보는 것인데 처음으로 승강로와 승강기 상하부를 직접 경험해 보았고 실제 승강기의 구조를 눈으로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승강기안전공단을 목표로 했었기 때문에 더 뜻깊은 현장 실습이었습니다. 그만큼 배운 점이 되게 많은데 첫 번째로는 공단의 주요 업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았다는 점과 두 번째로는 책으로만 공부했는데 이 책으로만 공부했던 내용을 실제 경험해 봄으로써 그 현장에서 직접 교육을 받을 수 있었다는 점이 저에게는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의 진로 계획을 구체화할 수 있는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현직자분들과 소통하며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다는 점에서 저의 최종 진로 목표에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승강기안전공단 8주 현장 실습이었고 처음이라 미숙한 저를 잘 알려주시고 피드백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전하고 싶습니다.